메이플 스토리는 꽤 오래된 게임입니다. 역사가 오래 쌓인 게임인 만큼 과거의 맵과 현재의 맵이 많이 다르기도 하며 옛날에 한주막했던 몬스터들이나 유저들에게 다양한 부탁을 하던 NPC들에게도 이래저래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몬스터나 마을, NPC들의 과거를 가볍게 살펴보고 현재는 어떤 상태인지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우선 오늘은 보스 몬스터 쪽을 간단하게 보도록 하죠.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메이플 스토리의 대표적인 상징이 뭘까요? 사실 단풍잎이 제일 대표적인 것 같긴 한데 버섯 또한 빼놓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애초에 게임 아이콘부터 버섯 모양이기도 하잖습니까? 그리고 이 버섯들은 게임 속에서도 쉽게 볼 수 있었습니다. 버섯으로 만든 집들이 즐비한 헤네시스, 그리고 사냥터에 넘쳐 흐르는 주황, 파랑, 초록 버섯들이 있었죠. 그리고 이 버섯들 중에서도 많은 유저들이 경쟁을 하며 기다리던 거대한 버섯이 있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머쉬맘입니다. 머쉬맘은 메이플 스토리 초창기부터 있던 유서 깊은 보스 몬스터인데요. 헤네시스 나무집 위에 숨겨져 있는 비밀 통로를 따라가 아이언 호그가 가득한 곳을 지나가면 남의 집이라는 맵에서 만날 수 있었습니다. 머쉬맘은 주황버섯이 남의 집에 들어가 남겨진 음식을 주워먹고 강해졌다는 설정이 있기 때문에 맵 이름이 남의 집인 건 아주 찰떡인 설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람들이 머쉬맘을 많이 잡던 이유는 메이플 스토리를 상징하는 버섯을 대표하는 몬스터이기 때문은 아니고 얘는 일비표창과 장갑 공격력 주문서 60% 같은 주문서들을 줬었습니다. 그 시절에 일비표창 하나 있으면 매생이 꽤 부유해지는 순간이었기 때문에 잡을 수 있는 스펙만 된다면 안 잡을 이유가 없는 보스였죠. 물론 잡는다고 해서 다 얻을 수 있진 않았습니다. 그 옛날의 머쉬맘은 레벨이 60에 체력이 2만이나 됐기 때문에 데미지는 잘 떠봐야 몇백 단위였으니 스펙이 강력하지 않으면 그래도 잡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보스였습니다. 나름 점프해서 공격하는 패턴도 있는 훌륭한 보스였죠. 이렇게 메이플 스토리의 근본 보스몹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었던 머쉬맘은 지금 어떤 모습일까요? 옛날과는 구조가 많이 달라져 뒤틀어져 버린 헤네시스의 오른쪽으로 가면 콘놀의 오솔길이란 곳이 있고 아래로 내려와 오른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머쉬맘의 오솔길이라는 맵이 있습니다. 과거에 존재하던 남의 집이라는 맵과 비슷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지만 좌우로 좀 더 넓어진 느낌이 있네요. 레벨 60을 자랑하던 버섯들의 어머니는 빅뱅이라는 자연재해를 마주친 뒤 레벨 19로 줄어들게 됩니다.
표창이나 주문서의 물량도 이 시기부터 슬슬 풀려나가기 시작했고 몬스터들이 드랍하는 아이템의 종류도 바뀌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점점 머쉬맘을 찾지 않게 됐습니다. 혹시 지금은 좀 뭐 달라진 게 있나 하고 봤는데 언제인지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레벨이 1 정도 더 낮아진 18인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더 이상 히든 스트리트에 숨어있지 않고 찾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유저가 가기만 하면 쉽게 등장한다는 점에서 보고 있으면 여러 감정이 오가는 보스몹인 것 같습니다. 머쉬맘이 버섯의 정점이었던 시기가 있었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이 정상의 자리를 새롭게 채울 몬스터가 등장합니다. 바로 좀비 머쉬맘인데요. 요놈은 완전 초창기부터 함께하던 보스 몬스터는 아니었습니다. 2006년 1월 업데이트에서 빅토리아 아일랜드에 새로운 지역이 발견됐다는 말과 함께 등장했죠. 좀비 버섯의 어머니라는 이름답게 던전 깊숙한 곳의 히든 스트리트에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모범 택시를 타게 되면 도착하는 초보자들의 지옥 개미굴 광장. 개미굴 광장의 오른쪽 위 숨겨진 비밀 포탈을 통해서 올라갈 수 있는 이브라이의 뼈무더기에 좀비 머쉬맘의 둥지로 들어갈 수 있는 포탈이 있었습니다. 맵 이름은 머쉬맘의 무덤. 머리에 붙어있는 부적으로 인해 머쉬맘이 좀비 머쉬맘으로 변한 것 같다고 하는데 머쉬맘을 좀비로 만들 정도로 강력한 부적을 대체 누가 만들고 갖다 붙인 건지 모르겠네요. 머쉬맘의 무덤에서 하이라이트는 맵 모양 그 자체입니다. 디자인 자체가 버섯 모양을 띠고 있으며 버섯의 슬픔을 표현한 듯한 밧줄의 위치까지 무덤이라는 이름과 맵이 아주 잘 어울립니다. 머쉬맘이든 좀비 머쉬맘이든 가끔 잡으러 가는 고렙 유저가 있으면 뒤따라가서 구경하던 게 생각나네요. 일비표창과 각종 주문서를 줬기 때문에 고레벨 유저들이 많이 찾았는데 좀비 머쉬맘은 처음 등장할 때 레벨이 65에 체력이 35,000이나 됐었습니다. 이 좀비 머쉬맘은 빅뱅 패치를 거치면서 어떻게 변했을까요? 좀비 머쉬맘의 행보는 그냥 머쉬맘보다 들쭉날쭉합니다. 빅뱅 패치 이후에는 좀비 머쉬맘의 둥지가 헤네시스 쪽으로 옮겨가게 됩니다. 묵은본 호러 6갈래길 맵으로 바뀌면서 던전의 구조에도 큰 변화가 있었고 그냥 버섯들이라는 이유 때문인지 좀비 버섯들도 햇빛 쨍쨍한 헤네시스로 이주하게 됩니다. 헤네시스 오른쪽으로 쭉 가다 보면 유령 버섯의 숲이라는 게 나오게 되고 이곳의 표지판에 좀비 머쉬맘의 언덕이란 곳이 있었습니다. 좀비인데 따사로운 햇빛 아래에서 살고 있다? 설정 오류도 이런 오류가 또 없었습니다. 이때 좀비 머쉬맘은 레벨 65에서 25로 너프를 먹어버리게 되고 만만한 보스 몬스터 중 하나가 돼버렸습니다. 머쉬맘과 비슷한 이유를 거쳐 이놈도 더 이상 찾지 않게 되는 몬스터가 됐죠.
하지만 메이플 측에서도 피부가 창백한 좀비들이 햇빛 아래에서 비비고 있는 게 이상하다고 생각했는지 2013년 12월 일부 몬스터들의 레벨과 맵의 지형에 변화가 들어오게 됩니다. 이때 좀비 버섯들은 다시 개미굴로 돌아가게 되며 좀비 머쉬맘도 함께 이동하게 됐는데요. 원래 24레벨 정도였던 좀비 버섯이 레벨 65가 돼버리고 좀비 머쉬맘은 이놈들보다 1레벨 높은 66으로 조정되게 됩니다. 갑자기 좀비 버섯 레벨 펌핑된 것도 웃기고 그래도 어머니격인 몬스터의 레벨이 얘네보다 낮으면 안되니 1레벨 높게 설정한 것도 어이가 없네요. 현재까지도 좀비 머쉬맘은 개미굴 2에 등장하며 66레벨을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60레벨의 머쉬맘과 65레벨이었던 좀비 머쉬맘. 하지만 이후 이들의 머리 꼭대기에 서게 되는 머쉬맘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바로 2006년경 해외여행에서 등장하게 됩니다. 일본 맵에서 볼 수 있는 버섯의 숲에서 중간쯤에 있는 버섯 동상을 통해서 버섯의 전당이라는 맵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는데요. 밖에 있는 주황버섯, 초록버섯들의 레벨과는 다르게 안에는 오르비스에서 볼 수 있던 고레벨 몬스터인 루이넬이 있었고 파란색 갓을 쓰고 있는 블루 머쉬맘을 볼 수 있었습니다. 블루 머쉬맘도 다른 머쉬맘과 마찬가지로 주문서와 장비 아이템을 뿌렸는데 이 당시에 소드 이어링이 귀한 아이템이었다고 하네요. 초창기 블루 머쉬맘의 레벨은 무려 90으로 체력도 20만이나 됐습니다. 갓이 파란색이라 그런지 불속성 약점이었다고 하네요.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해외여행은 2009년경에 사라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세계여행 보스 몬스터였던 대왕진의 포장마차 블루머쉬맘은 메이플월드의 어딘가로 편입되게 됩니다. 해외여행 삭제 직후에 블루머쉬맘은 아랫마을 도깨비들이 나타나는 집에 등장했으며 이는 몬스터북에서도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블루머쉬맘은 도깨비들을 역으로 놀래키고 있으며 그들의 잔소리도 신경 쓰지 않고 잘 지낸다고 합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빅뱅 업데이트를 하게 되며 지형이 개박살이 나고 블루머쉬맘은 다른 머쉬맘과 마찬가지로 헤네시스 구석탱이로 날아갑니다. 블루머쉬맘의 숲이라는 장소가 새로 생기게 되며 레벨 90에서 22로 너프를 먹어버립니다. 파란버섯의 상위 호환종으로 분류되면서 파란버섯은 좀비버섯보다 약하니 블루머쉬맘을 좀비머쉬맘보다 약하게 설정한 것 같네요. 현재 블루머쉬맘은 22에서 4 내려간 18레벨로 확인되며 다른 버섯들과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찾지 않는 그리운 존재가 돼버렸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추억의 보스 몬스터 중 하나인 머쉬맘과 그의 변종 시리즈 버섯들의 근황을 알아봤습니다. 메이플의 근본 몬스터 중 하나인 버섯인데 사실 요즘 버섯 몬스터는 거의 볼 일이 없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쉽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guardian angel mushroom 같은 거 억지로 만들면 안 됩니다. 그런 거 슬라임 하나면 충분해요. 과거 여러분의 기억에 남았거나 요즘은 뭐하고 있는지 궁금한 몬스터, NPC, 마을이 있으신가요? 있으시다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제가 그들의 과거와 현재를 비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